교마수학 수1 다항식의 연산 응용문제 1번입니다. 이 문제는 전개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알고 있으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야. 전개라는 게 뭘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 있다고 치자. A는 괄호 바깥에 있고 B와 C는 괄호 안에 들어있지. 이 B 플러스 C를 우리 집이라고 생각해봐. 집에 지금 B랑 C랑 두 명이 있는데 바깥에 손님이 왔어. 여러분들 손님이 우리 집에 놀러 오면 어떻게 해? 인사를 하지? 이 A라는 손님이 B랑도 인사를 하고 A라는 손님이 C랑도 인사를 해요. B랑 C는 같은 집에 살고 있는 식구니까 인사를 하지 않겠죠. 그래서 이 전개를 하면 A가 B랑도 인사하고 C랑도 인사를 하는 거야. 이게 기본적으로 전개하는 방법이거든. 이 외에도 우리가 곱셈 공식 같은 것을 암기해서 문제를 풀 때 이용을 하기도 하죠. 자, 그런데 지금 주어진 문제는 항의 개수가 4개예요. 항의 개수가 4개라서 곱셈 공식을 가지고 전개하는 거 좀 힘들 것 같아. 이렇게 항의 개수가 많은 문제는 괄호를 3번 쓰는 거야. 여기 지금 세제곱하라 그랬지? 억지로 공식을 가지고 어렵게 전개를 하기보다는 세제곱하라 그랬으니까 다항식을 3번 써보자. 그렇게 하고 전개를 할 때는 첫 번째 괄호에서 예를 들어 1, 뭐 두 번째 괄호에서는 뭐 마이너스 2x 이런 식으로 괄호당 하나의 항을 뽑아서 서로 곱해주면 그게 곧 전개가 되는 거지. 1번 문제를 보면 A0랑 A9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A0는 상수예요. 그리고 A9는 최고차항의 계수야. 자, A0 같은 경우에는 상수인데 선생님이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괄호 안에 하나씩 뽑아서 서로 곱해주면 되거든? 상수가 되려면 누구를 뽑아야 될까? 1을 뽑아야겠지.
그럼 1이 되는 거야. A9는 최고차항이라 그랬는데, 자, x9제곱의 계수죠. x9제곱의 계수. 누구를 뽑을까? 마이너스 4x 세제곱을 뽑으면 되겠지. 그래서 서로 곱하면 마이너스 64라는 값을 구할 수가 있지. 자, 이렇게 전개라는 것을 꼭 공식으로만 접근할 게 아니라 편안하게 괄호 안에 들어있는 항을 뽑아서 서로 곱해주면 그것이 기본적인 전개의 내용이구나 라는 것을 이해하면 되겠고, 자, 2번 문제를 보자. A7을 P라고 하고 A8을 Q라고 할 때 다항식을 전개한 식에서 x10제곱항의 계수를 구하라 그랬어. 자, 그런데 2번 문제에서 나와 있는 식을 보면 방금 전에 우리가 살펴봤던 식과 같은 부분이 들어있어. 그래서 2번 문제를 일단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이렇게 바꿔보자. 지금 세제곱이 있잖아. 그러니까 첫 번째 괄호도 세제곱을 해주고 두 번째 괄호도 세제곱을 해주는 거야. 자, 그렇게 되면 일단 이 x-2의 세제곱은 공식을 가지고 이와 같이 전개할 수가 있지. 자, 그 다음에 뒷부분은 전개를 다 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일부분만 쓸 건데 그 일부분만 쓰기 전에 문제에서 사실은 전개를 해서 오름차순으로 정리한 식을 보여줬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름차순으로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라고 했단 말이야. 문제에 나와 있는 식을 가지고 A0부터 A7의 X7도 나오겠고 A8의 X8도 나오겠고 A9의 X9제곱까지 나오겠지. 근데 지금 A7은 P라 그랬고 A8은 Q라 그랬고 A9는 1번에서 마이너스 64라는 것을 구했어.
자, 이제 첫 번째 괄호랑 1번 괄호랑 2번 괄호에서 하나씩 뽑아가지고 곱할 거야. 얼마가 되게? x 10제곱이 되게. 자, 여러분들 지수법칙 이거 한번 보자. x2제곱과 x3제곱을 곱하면 x 몇 제곱이 될까? 5제곱이 돼. 왠 줄 알아? 이 2라고 하는 게 무슨 의미인지 알아? 두 개라는 뜻이야. x가 두 개 있다고. 그럼 뒤에 있는 3은 몇 개라는 소리야? 3개 있다는 소리야. x 두 개랑 x 세 개랑 다 곱했어. 전체가 몇 개일까? 5개겠지. 그러니까 x에 2 더하기 3을 해서 x의 5제곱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러면 우리는 2번 문제를 풀 때 x 10제곱이 되고 싶은 거잖아. 자, 봐봐. 1번 첫 번째 괄호에서 x 세제곱이 나왔어. 그럼 10이 되려면 몇 개가 더 필요해? 7개가 더 필요하지. 그러니까 x 세제곱이랑 x 7제곱이랑 곱해서 px 10제곱이 되는 거야. 이해되지? 그럼 두 번째 마이너스 6x제곱, 얘는 지금 두 개거든? 얘는 두 개야. 그럼 8개가 더 필요하겠지? 그래서 얘랑 만나는 거야. 8이랑. 그럼 마이너스 6q x10이 되겠지. 이해되니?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볼까? 12x. 얘는 x가 몇 개야? 한 개라는 뜻이지? 지금 여기 지수에 아무것도 없는 게 1이라는 뜻이거든? x가 한 개 있어요 라는 뜻이야. x가 하나 있으니까 몇 개 필요해? 9개 필요하지. 그래서 맨 뒤에 있는 9제곱이랑 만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12랑 64x의 10제곱 이렇게 되겠지. 더 이상은 만들어낼 수가 없어. 지금 2번 괄호에서 9제곱이 끝이거든. 자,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필요한 게 10제곱의 계수니까 우리가 p-6q 10이랑 64랑 곱하면 마이너스 768. 얘가 x 10제곱 항의 계수가 되는 거야. 이게 답인 거지. 자, 이해되지? 자, 마지막으로 끝내기 전에 아까 2번에서 x-2의 세제곱 여기 말이야. x-2의 세제곱 전개하는 거 모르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거를 한번 써보려고.
자, 지금 자리가 부족하긴 한데 여기 귀퉁이 하나 써보자. x-2의 세제곱 했는데 우리가 공식에서 a-b의 세제곱 이런 거 있지. 이거 어떻게 전개해? 세제곱을 하라 그랬으니까 a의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b도 세제곱 해봐. 그럼 마이너스 b 세제곱이 되지? 자, 그 다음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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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봐. 마이너스 3ab 가로 열고 a 마이너스 b. 원래는 이렇게 공식을 가르치지 않지. 그냥 딱 결과만 딱 알려주잖아. 근데 좀 더 편하게 세제곱하는 거를 선생님이 보여주는 거야. 그러고 나서 한번 전개해볼까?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마이너스 3a 제곱 b 플러스 3 ab 제곱. 그러면 우리가 보통 참고서에서 만나게 되는 a 세제곱 얘 먼저 써서 마이너스 3a 제곱 b, 그 다음에 3ab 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이렇게 공식이 나오지? 보통은 이 공식만 딱 쓰고 알아서 외워 이렇게 하잖아. 근데 이 세제곱하는 방법을 요 첫 번째 줄에서 설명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좀 기억할 수 있으면 이게 사실 결과보다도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인수분해라든지 뒤에 단원에서 더 많이 활용되는 방법이거든. 그래서 몰랐던 친구들은 알아놓고 기억을 해주고 몇 번 연습을 하면 좀 익숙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